가지고 발 마사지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발 반사구라 해가지고 발에는 모든 장기가 들어있죠. 그래서 엄지발가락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세우게 되면은 기본 라인이 머리가 되고요. 이렇게 척추가 됩니다. 이 스톤 테라피 자체에 파동이 있기 때문에 갖다만 대도 효과가 좋은데요. 자, 머리서부터 할 때는 손을 잡고 이렇게 한 손으로 손을 잡고 여기 엄지발가락 중심 여기가 코거든요. 코로부터 시작해서 내가 좀 안 좋은 데가 있다, 아니면 좀 굳어 있다 할 때 이것으로 계속 이렇게 관리를 해드리면 굉장히 몸의 상태가 이완이 되면서 좋아지는 것을 갖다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척추 끝을 따라서 여기 발 옆선을 이렇게 해주면 척추 쪽에 굉장히 효능이 좋은데요. 이걸 이렇게 해도 되고요. 반대로 이렇게 해도 효과는 무방합니다. 자, 용천도 이렇게 대고만 있어도 굉장히 시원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발가락 사이사이 보면은 눈에 해당하는 부분, 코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는데요. 굳이 그걸 모르시더라도 발가락 사이사이를 일일이 이렇게 꼼꼼하게 짚어주시면은 그 해당 부위가 굉장히 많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새끼 발가락 쪽에는 어깨 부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요. 어깨에 있는 쪽은 좀 꼼꼼하게 해주시면 그날의 피로는 그날 풀 수가 있습니다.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진 파동이기 때문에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대고만 있어도 이 몸의 개선이 빠르게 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. 네, 발 뒤꿈치는 이렇게 잡고 좀 계시면은 발 뒤꿈치에 해당하는 장 기능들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.